이걸 가지고 가셔서 한 이틀 전이라도 경화를 더 하기 위해서 거기에 현지에 적응을 하기 위해서 한 이틀 전에도 갔다가 예를 들어 물건이 박스에 가 있으면 다 빼서 내놓으시고 이틀 정도 있다가 정식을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네,
이것이 그 현지에 적응을 하는 겁니다. 이게 여기는 조건이 너무 좋은 상태에서 크기 때문에 작물이 좋아요.
예, 예. 그러니까 육묘장에서 사실 나름 경화시켜 주신다고 해서 이렇게 창도 여시고 문 다 여시고 하셔도 결국에는 이 완전 완전 바깥이랑 다른 환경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육묘장에서 모종을 가져가시든 아니면 직접 자가육묘를 하시든 뭐 하우스 내에서 하는 경화 작업은 이제 한계가 있기 때문에, 예, 방금 말씀하시기로는 이제 한 적어도 정식 이틀 전에는, 예, 바깥 바람도 좀 맞고 직사광선 햇빛도 직접 이제 쬐이는 거죠.
예. 예, 예. 예. 현지하고는 예, 예, 예. 상황 환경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것을 갖다가 정식 할 자리에다가 심을 자리에다가 대충 이렇게 이걸 내려놓으시면 한 이틀 얘가 적응을 해요.
네. 대신 이제 그렇게 내려놓고 온도가 최소 뭐 한 10도 이하?
예. 예.
몇 도 정도로 보면 될까요? 이제 제가 알기로는 10도 이하로 내려가면 안 된다고 들었는데.
아, 이것이, 예, 고추는 사실 최고의 문제점이 되는 게 5도 정도가 문제가 되고요.
네, 예.
10도 정도는 지금 상태에서는 10도만 되면은 냉을 입는 그런 일은 절대로 없어요.
어느 정도 이제 육묘장에서 어느 정도 경화 처리가 된 모종들은 10도 이제 약간 밑으로 떨어져도 괜찮다는 얘기죠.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다시 한번 정리하면 빨리 가져가서 이틀 정도 경화를 시키는데 이제 바깥에 그냥 냅두는 건데, 예, 바로 심지 말고 대신 이제 갑작스럽게 기온이 뭐 너무 뭐 5도 정도까지 크게 떨어진다면은 이제 다시
하시는 게 가장 좋은 것입니다. 네. 예. 거기에 이제 서리라든가 그 정도 왔다든가 해서 온도가 떨어지면 문제가 되지만, 서리가 온 거라든가 그런 것이 아닌 상태에서 온도만 좀 낮아졌다 하면은 큰 문제점이 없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뭐 그런 식으로 따지면 그냥 심어 놓으면 되지 않나요?
아, 그런데 이제 얘가 당장 그 정식을 하게 되면 이 뽑는 상태가 되면 얘가 갑자기 그 상태는 비료기도 있고 뭔기도 있기 때문에 뿌리 문제가 생겨요. 이 상태는 좋은 조건이기 때문에 이걸 갖다 그대로 그 자리에 갖다 그냥 놓으시면은 얘가 적응을 하는 겁니다.
기온에 적응을. 네.
이거는 적응을 하기 때문에.
네. 그럼 적응하는 동안 그 이틀 동안 뭐 햇빛도 있고 그다음에 온도도 뜨거우면 이 수분이 마르잖아요.
예. 예. 예.
물은 주면서 경화시켜야 되겠죠?
아, 첫날 무조건 주셔서 바닥에 깔아 놓으시고 그 다음날 안 주셔도 괜찮습니다.
네. 그다음에 안 주고 하루 정도는 안 줘도 돼요?
예, 적응합니다, 얘가.
예, 예.
왜 그러냐면 햇빛을 본다든가 여기 수분은 분명히 있어요.
예, 예.
있는데 얘가 햇빛을 많이 쐬게 되면 이파리에서 수분 증발이 되기 때문에 약간 시들 거예요.
예, 예.
문제는 하나도 없어요. 문제는 없고 그 다음날 물을 흠뻑 주시고 한 2시간 있다가 정식을 하시면 상당히 좋은 생육이 될 거예요.
네. 네.